지금 내가 가야 할 세상 속에 늘 가
우라마니 해볼까?
있기에
우라마니 해볼까?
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죽어진 네 모습과 함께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.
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해볼까? 우라마니 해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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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티 도티
뭐라고?
도티
아, 아빠 한 입 먹고 싶다.
그만 가야지.
아, 아유, 맛있다. 아, 하나 마지막으로 또 먹고 싶다. 아, 아우, 착한 아들이다.
아이, 먹었지.
아, 하나 더 먹고 싶다.
그래, 아, 그럼 망가네.
아, 음, 맛있다. 고마워요. 좋아. 오, 하나 넣었어. 야, 야, 대단한데? <laughs>
아,
할 수 있어.
아, 아,
다른 쪽, 다른 쪽. 아니야, 그건 그대로 놔두면 돼. 그건 건들지 마. 이쪽은 건들지 마. 그쪽은 건들지 마. 다른 거 하나 집어넣으면 되잖아.
어디에 다시나?
그거 다른 거 하나 빼봐. 저기 있잖아. 그거 말고. 그거 빼고 다시.
어디에?
아빠가 이것만 도와줄게. 이렇게. 여기 있잖아. 이게 뒤집어졌었네.
다시 한번 해보자.
그렇지. 오씨. 그렇지. 한짝 맞춰 넣고. 똑똑한데? 옷도 입을 줄 알고. 다 컸네.
어디도.
좋아. 이거 다시 하나. 하나를 잘 보고 또 집어넣으면 돼. 그렇지. 할 수 있어. 오예. 아니, 거꾸로 하면 안 되지. 거꾸로. 다시, 다시. 아니, 아니, 할 수 있어. <laughs> <laughs> 다시 도전하는데 아코가 실성이 났네. 뭐 하는겨? 웃겨? 포기? 포기했어? 지금 그걸 여기다 왜 넣었어? 이게 뭐야 이게 다? 어? 이게 뭐, 이게 뭐야 이게? 나와. 일로 와. 나와봐. <laughs> 오늘 탈출했어? 응? 탈출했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보세요. <laughs>